126편은 이 찬양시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된 때에 쓰여진 시로 우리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해방되어 이제 70년 만에, 약 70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될 때에 그들은 가장 먼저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면서 지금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고 포로 생활로부터 해방되어서 다시 고국으로 돌아와서 처음 하나님 성전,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갈 때에 그들의 심정이 어떤지, 그들의 기쁨이 어떤지 표현하고 있는 그런 시입니다. 그 시가 이제 가장 잘 표현된 우리 말씀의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네, 꿈꾸는 것 같았도다 했습니다. 여러분, 꿈꾸는 것 같았다. 우리가 야, 너무나도 좋은 일이, 너무나도 기쁜 일이 생길 때 우리가 야, 이게 꿈이야 생시야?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막 나 한번 꼬집어봐. 왜? 꿈에서는 아픔을 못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꼬집으면 아프면은 이게 생시니까 꿈이야 생시야 하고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하나님의 교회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갈 때 그들은 꿈꾸는 것 같았다. 너무나도 너무나도 좋아서 꿈인지 생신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너무나도 행복하고 기뻤다라는 것입니다. 2절 읽어볼까요? 그때의 시작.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온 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예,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얼마나 그때는 언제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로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의 예루살렘 성전으로 우리가 돌아올 수 있도록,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도록 해 주셨을 그때에 우리의 입에는 웃음이 뭐였다? 가득했다. 입에는 웃음이 가득했다. 우리의 혀에는 찬양이 가득 찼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은 여호와께서 이 모든 일을 행하셨다.
사실은 오늘의 시는, 오늘 이 본문 126편의 시는 1절과 2절이 맨 마지막에 가면 오히려 더 이해가 더 좋고 더 그런 시입니다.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지금 이 기쁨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일하신 것을 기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셨다. 그러면서 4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이 말씀은 뭐냐면 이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 가운데 1차 포로귀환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전체가 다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이 해방돼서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게 아니라 일부만, 극히 일부만 먼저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남은 많은 형제들, 자매들, 가족들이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남방의 시내들처럼 우리 남은 포로들을 다 같이 돌려보내소서라고 했습니다. 왜 남방의 시내들 같이 보내달라고 했냐면 건기 때는 이 남방 지역, 이스라엘의 남방 지역이 전부 다 마치 황무지와 같이 건조한 지역입니다. 시내들도 다 말라서 시내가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고 물이 흐르지 않을 정도로 건기에는 물이 없습니다. 근데 가을이 되면 우리하고는 조금 약간 계절이 좀 반대가 되죠. 가을이 되면은 이 이스라엘의 남방 지역에 우기가 와서 비가 내립니다. 비가 내리면 이 남방 지역이 생명의 땅으로 바뀝니다. 그전에는 황폐할 정도로 건조한 지역이었다가 우기가 되면, 가을이 되면은 비가 내려가지고 시내도 물이 흘러 넘칠 정도로 가득 차고 그 물이 어때요? 황폐하고 건조했던 말라붙었던 땅을 다 적셔서 생명의 땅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포로들, 남아있는 우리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도 남방 시내들 같이 하나님의 은총이 모든 지역에 다 메말라 있는 그 지역에 비가 내리듯이 하나님 이 땅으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 우리 남아있는 모든 메말라 있는 우리 가족들, 형제들, 우리 민족들 하나님 그렇게 돌려보내주소서, 회복하여 주소서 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쓴 글입니다. 5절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 여러분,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다. 이 말은, 눈물을 흘린다는 말은 지금 너무나도 비참하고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고국으로 돌아오게 했는데 그들은 고국에 돌아와서 다시 한 번 더 눈물을 흘립니다. 왜? 예루살렘 성벽은 그리고 그들이 있었던 거주했던 집이며 논밭이 전부 다 황폐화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눈물을 흘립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씨를 뿌릴 수밖에 없습니다. 밭을 다시 경작합니다. 돌이 굴러다니고 풀이 무성한 그 지역을 다시 그들은 풀을 뽑고 돌을 치우고 그곳에 밭을 갈고 그리고 나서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리죠. 왜 그들이 눈물을 흘리면서도 씨를 뿌릴 수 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내리면은 황무지에 하나님의 은혜가 내렸을 때 그 황무지도 메마른 땅도 생명의 땅으로 변하는 것처럼 이 황폐화된 이 땅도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리면 그것은 기쁨으로 우리가 거둘 수 있는 땅이 될 것을 믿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면서도 그들은 씨를 뿌립니다. 그래서 6절에 보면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비록 상황이 어렵고 형편이 어렵고 무언가를 해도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상황이지만, 불가능한 상황이지만, 그래서 눈물밖에 안 나는 그런 형편이고 그런 현실이고 그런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 믿음으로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그 결과는 뭡니까? 따라서 합니다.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중요한 단어는 반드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은 뭐예요? 반드시 예 없다 이 말이에요. 기쁨으로 반드시. 반드시의 결과는 뭡니까? 기쁨이에요. 예 없이 기쁨이 옵니다. 예 없이 단을 가지고 돌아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2절 시작. 그때 그때. 여기서 중요한 말씀은 뭐예요? 그때, 그때. 어느 때예요? 반드시 이루어지는 그때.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뭐가? 웃음이 가득하고. 따라합니다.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언제? 언제? 따라서 합니다. 그때에. 그때예요. 그때는 언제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신 때예요. 그죠? 하나님이 큰 일을 행하신 때예요. 그때는 언제입니까? 씨를 뿌리고 우리가 인내하며 기다린 때예요. 그 인내하고 기다렸는데 그동안 하나님이 뭐 한 거예요? 큰 일을 행하신 그때예요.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신 그때. 우리가 눈물로 기도하고 우리가 씨를 뿌렸는데 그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잖아요. 70년 동안 포로생활 가운데 뭔 일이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죠. 그런데 70년 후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신 그때 우리의 입에는 따라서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의 혀에는 찬양이 차섰도다. 그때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반드시 일어나는 일이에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합니다. 그때에 반드시 일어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냐? 우리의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의 혀에는 찬양이 가득 찼다. 그때는 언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신 때다. 이게 오늘 시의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이거 이제 좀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때는 어느 때입니까? 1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약속하신 기한이 이를 때입니다.
약속하신 기한이 이를 때. 자, 창세기 18장 12, 13, 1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멘. 죄송합니다. 제가 마음이 급해서 빨리 말씀 전하고 싶어서 조금 읽는데 성경 말씀 읽는데 조금 실수를 했는데, 자, 사라가 속으로 웃습니다. 왜 웃냐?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거라. 지금 사라의 현실은 폐경기가 끝났어요. 과학적으로, 생명학적으로 아들을 낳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사라는 웃은 거예요. 내가 늙었고 내 주인도 늙었는데 무슨 즐거움이 있겠느냐. 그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야, 사라가 왜 웃냐? 내가 늙어서 어떻게 아들을 낳을 수 있겠느냐라고 왜 사라가 저렇게 하느냐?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너에게 돌아올 것인데 그때에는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때예요. 그때에. 어느 때에? 따라서 합니다. 기한이 이를 때에. 아까 제가 시편 126편에 그때에 라고 했죠? 그때가 언제예요? 기한이 이를 때에. 그 기한이 이를 때는 어느 때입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큰 일을 행하셨을 때. 그때 어떻게 됩니까? 창세기 21장 있습니다. 시작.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6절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라. 사라가 임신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이때가 언제예요? 따라서 합니다. 그때에. 그때입니다. 그때에는 하나님의 말씀하신 기한이 이른 때예요. 그리고 그때는 하나님이 일하신 때예요. 그리고 그때에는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았어요. 그런 아들을 낳은 때에, 그때는 반드시 내가 말해버리네. 내가 <laughs> 답을 말해. 질문을 하려고 했는데 그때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따라서 반드시. 반드시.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뭐한다? 웃게 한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에는 뭐가 가득했다? 웃음이 가득했다. 찬송이 가득했다. 어떤 자에게? 믿음으로 씨를 뿌리는 자에게. 아브라함과 사라가 믿음으로 아브라함과 사라가 씨를 뿌렸기 때문에 그때에 거두는 때죠. 어느 때가 거두는 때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일하실 때. 그때에 웃게 됩니다. 찬송하게 됩니다. 그때다 이 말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들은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한이 이를 때다. 그때는 언제냐? 2번 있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신 때다. 예레미야, 이 좀 말씀이 길지만 오늘 읽어봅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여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자, 5절 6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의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이게 뭐냐면은 이스라엘이 유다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유다가 이제 바벨론으로부터 멸망하는 때를 예언해 주신 거예요.
앞으로 이 나라는 멸망하게 된다. 내가 너희들을 돌아보지 않을 거야. 어? 갈대아인들이 누구냐면 바벨론 제국 사람들이에요. 갈대, 이 앞에 나오는 여기 보면은 4절 하반절에 보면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 나오죠. 이거 바벨론 제국 침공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도와주지 않을 거야. 그래서 너희가 망하게 될 거야. 그러지만 내가 다시 이 성을 치유하고 낫게 해줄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2절 말씀 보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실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일하신 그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성취하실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때 그 때를 위해서 너는 뭐해라? 부르짖으라. 씨를 뿌리라 이 말이에요. 씨를 뿌리라. 무엇으로? 믿음으로 씨를 뿌려야 됩니다. 7, 8, 9절 말씀 시작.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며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이게 지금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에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한다. <laughs> 돌아오게 한다. 그때에 이 성읍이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다. 찬송과 영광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어느 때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일하신 때이고 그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기한이 이르러서 그 기한이 이르러서 하나님의 약속한 말씀 이루어질 때다 이 말이에요. 그때에 하나님의 약속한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된다 이 말이에요. 자, 2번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신 때입니다. 3번 읽습니다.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가 기쁨으로 단을 거둔 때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가 기쁨으로 단을 거둔 때. 여러분, 우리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상황, 현실. 오늘날 교회의 상황도 눈물입니다. 눈물이에요.
요즘 들어 저도 잠을 제대로 못 자요. 밤에 온갖 꿈이 그냥 꿈에 뭔 꿈을 그렇게 많이 꾸는지. 우리 아내가 저한테 밤마다 뭐라 해요. 난 듣지도 못해요. 꿈꾸느라고. 시끄럽다고 뭐라고 해요. 내가 꿈에서 막 뭐라 하는 거예요. 왜? 교회가 어렵고 성도가 어려우니까 목사가 이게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걱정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 눈물이 정말 요즘같이 저도 인생을 살면서 요즘같이 정말로 가슴이 타고 가슴이 그냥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탄식과 슬픔이 가득 찬 때가 없습니다. 여러분, 눈물을 흘리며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씨를 뿌려야 합니다. 씨를 뿌려야 합니다. 믿음으로 씨를 뿌려야 됩니다. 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내려지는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일하시는 그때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때에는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이 성취될 것이고, 그때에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둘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거둔다는 것을 우리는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눈물로 우리는 성도들은, 교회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때를 바라보고 그 때를 믿고 인내하며 기다리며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21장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새하늘과 새 땅이 그때에는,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때에는 새하늘과 새 땅이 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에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회복되었지만 우리의 그때, 성도의 그때, 모든 믿는 자들의 그때, 모든 교회들의 그때는 회복이 아니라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그때에는 눈물로 씨앗을 뿌렸던 모든 성도들이 눈물을 다시는 흘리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 사라집니다. 오직 성도에게는 은혜의 감사와 찬송과 기쁨만이 충만한 것이죠. 5절 6절 읽어봅니다. 시작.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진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남방 시내가 흘러 넘치듯이 가득 우리를 모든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했죠. 그 남방 시내를 가득 채우는 샘물이 누구로부터 옵니까? 누구로부터 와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채워지는 겁니다. 모든 성도의 회복이, 모든 성도의 구원이 누구로부터 말미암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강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8, 7절 8절 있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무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여러분, 이기는 자들, 어떤 자들이 이기는 자들이에요? 울면서도 눈물을 흘리면서도 믿음으로 씨를 뿌리는 자들이 이기는 자들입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이고 그런 현실일수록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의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의 혀에는 찬양이 가득할 줄로 믿는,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믿는 성도와 교회는 이기는 자가 됩니다. 그러나 어렵다고 힘들다고 씨를 뿌리지 않는 자는 눈물을 흘리면서도 씨를 뿌리지 않는 자는 어떤 자들이 됩니까? 두려워하는 자들이에요. 그들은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흉악한 자들입니다. 왜 흉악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흉악한 죄인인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예요. 언제, 여러분 보세요. 언제 하나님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사계절을 운행하지 않으신 적이 있습니까? 언제 하나님이 봄에 씨를 뿌리면 가을에 거두지 못하게 하신 때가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흉악한 자들은 그런 공의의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울며 씨를 뿌리는 자에게 기쁨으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그 은혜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죄는 결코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러한 자들에게는 우상 숭배하는 자들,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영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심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힘찬교회 성도들과 우리 힘찬교회는 눈물을 흘리지만 씨를 뿌리러 나가야 됩니다. 씨를 뿌려야 됩니다. 더 신앙생활 열심히 하십시오. 더 교회 봉사하시고, 더 믿음으로 사시고, 더 여러분 성도들, 여러분 가족들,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때가, 따라서 합니다. 그때가 반드시 옵니다. 그래요. 그때가 반드시 옵니다. 반드시 옵니다. 그때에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다 같이 1번, 2번, 3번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복습하는 의미에서 1번 시작. 하나님의 약속하신 기한이 이를 때입니다. 2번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신 때입니다. 3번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가 기쁨으로 단을 거둔 때입니다.
네, 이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1절 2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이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이런 일이 여러분과 가정과 우리 힘찬교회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